막연한 것은 당연합니다. 지금의 그 큰 산이 점점점 작아지는 것을 느끼시게 될 거기 때문에 그냥 한 발 내디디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버려지는 폐소방호스를 업사이클링해서 우리 아이들 이갈이 치석 제거 충분히 할 수 있는 터그놀이 장난감 만들고 있는 주식회사 바이웨이스트 대표 최영준입니다. 횟집을 창업했었습니다. 또 월 매출 7,500만 원까지 매출을 만들기도 했고, 지금은 이제 마무리하고 아이들 장난감 만들고 있습니다. 횟집을 하기 전에 목표는 좀 매출을 잘 버는 그런 사장님이 되고 싶다라는 막연한 생각이었는데, 또 막상 이렇게 돈을 번다고 마냥 행복한 건 아니더라고요. 돈을 이렇게 많이 벌었지만 제가 그러다가 한번 과로 과스트레스로 쓰러졌었거든요. 내가 평생 이 일을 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, 그렇다면 내가 진짜 평생 하고 싶은 일은 어떤 일일까 생각하다가 우리 아이들을 위한 제품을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으로 좀 막연하게 스타트업으로 뛰어들긴 했습니다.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겸해서 이런 마케팅에 집중을 좀 많이 했고, 다양한 마케팅이 좀 저의 장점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파주에서 소방호스 품질 관리를 또 했었거든요. 아이들이 치악력이 세고 물건들이 너무 쉽게 망가진다라는 페인 포인트를 알고 있었고, 이렇게 소방호스가 많이 버려지는데 튼튼하니까 우리 아이들이 이갈이 치석 제거를 오래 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전문가들을 정말 많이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보완하면서 지금의 제품도 만들게 된 것 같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실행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전문가들을 만나고 찾아가고 도전해보다 보니까 조금씩 그런 앞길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. 새로운 영역에서 이런 아이들 장난감을 만들다 보니까 뭔가 보장되는 게 없다 보니까 조금 허무함도 있었지만 좀 끝까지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그때는 참고 견뎠던 것 같습니다. 본인이 좋아하는 것을 위해 시간을 투자한다면 그 시간은 뭔가 비용적인 부분이 생기지 않더라도 만족하면서 좀 지낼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. 나는 이 소방호스를 가장 많이 수거하고 업사이클링하는 기업이 되겠다라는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. 막상 이것을 업사이클링하고 제품을 만들다 보니까 아, 이것이 환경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, 저는 이러한 환경을 챙기는 것이 이전에는 반려인들, 뭔가 사람들만 그것을 챙겼다면 반려견과 함께 반려인이 이런 친환경을 추구할 수 있는 브랜드나 문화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전 되게 충격이었던 건 내 기준에서 완벽하게 제품을 만들어서 고객한테 드렸을 때 이거 별로다, 저거 별로다, 이건 빼달라, 저거 빼달라, 애들 위험하다, 싫어한다, 고객의 피드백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진짜 중요한 거는 내가 100%를 고객한테 주는 게 아니라 최소한 기준점으로 50% 이상만 돼도 실제 고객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고쳐나가는 게 오히려 더 빠른 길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너무 재밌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더 공부하게 되고 뭔가 반려견의 행동도 분석해보게 되고 시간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이 정해진 시간을 어떻게 하면 내가 알차게 좀 더 꽉 차게 보낼 수 있을지 플랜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게 지금 저의 해결책인 것 같습니다. 보통은 사무실에서 이제 한 8시간 정도 시간을 보내고 남은 건 이제 집에 돌아와서 이 친구 이제 하몽이랑 같이 제품 테스트도 하고 집에서도 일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전 되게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게 저한테 보상을 해줍니다. 뭔가 50만 원을 벌었을 때는 나한테 치킨 한 마리를 사주고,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1,000만 원, 2천만 원, 7,500만 원까지 달성했듯이 성취감을 주는 게 저만의 좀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. 사람마다 이런 가치관이 다르고 비전이 다르다 보니까 직원들한테는 조금은 명확한 비전을 제시해 줄 필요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브랜드를 성장시킬 수 있게 노력해봐 라는 게 아니라 오늘은 100명 정도의 고객한테 한번 접근을 해봐봐, 이런 거와 같이 앞에 뭔가 쫓아올 수 있는 그런 먹이를 주듯이 이렇게 비전을 작은 것들을 제시해 주다 보니까 직원들도 어느 순간 그것을 바라보고 하나하나 이루어 나가더라고요. 제가 바라보는 비전이 그 친구들한테 보이지 않고, 나는 이만큼 하니까 오케이, 너희는 이만큼만 해 라고 제 기준에서 생각을 하고 주었지만, 그러다 보니까 열정도 안 생기고 지루해지고, 대표는 정말 폭이 넓게 바라보고 사업을 준비해야 되지만 직원들은 이렇게 폭이 좁게 해주는 게 또 대표의 자질이다라는 걸 좀 깨닫게 됐습니다. 이런 좀 페인 포인트를 알게 돼서 정말 본인이 좋아하는 게 뭔지 귀를 기울이기도 하고, 일과 시간 안에 30분 정도는 독서 시간을 가집니다. 또 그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을 가지게 되면은 또 저희 회사를 바라보는 방향이 또 달라지더라고요. 조금 더 즐겁게 일을 하게 된다 해야 되나? 뭔가 그런 게 스타트업의 좀 장점이지 않나 라는 거고, 저만의 꿀팁 같기도 합니다. 실제로 제가 만족도가 떨어지게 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고, 지금은 좀 제가 이 하몽이와 함께 하면서 좀 행복하다 할까요? 그런 소소한 행복으로 좀 유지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친환경 제품이네 하면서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소방호스가 튼튼해서 그리고 안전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, 간혹 이런 분들이 계세요. 친환경이기도 하고 오래 쓰니까 뭔가 환경도 살리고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피드백을 들으니까 아, 내가 이 아이템을 정말 잘 만든 것 같구나 하는 뿌듯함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자기관리 이런 것 같은 시간을 좀 못하게 돼서 그런 부분을 잃지 않나 라는 게 있습니다. 잠을 좀 줄입니다. 제가 좀 젊은 나이에 사업을 시작해서 그런 게 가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저만의 좀 그런 노하우로 잠을 줄이고 제가 하고 싶은 것도 합니다. 저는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하고, 이땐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했지, 이게 맞다고 했지 떠오를 때 적용시키는 때 정말 만족감을 느끼며 좋아합니다. 내가 만족이 조금 덜하더라도 시제품을 만들고 실제 이걸 사용할 고객들을 만났다면 시간들이 더 단축되지 않았을까 좀 아쉽습니다. 스타트업을 하게 되면은 제가 안 해도 뭐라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거든요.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바라보고 열심히 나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너가 만드는 것에 진짜 원하는 고객을 미리 만나서 이러한 것들을 발전해 나간다면 너가 보다 만족하는 제품과 결과물이 나올 거니까 조금 더 고객을 1순위로 두었으면 좋겠다. 막연한 것은 당연합니다. 지금의 그 큰 산이 점점점 작아지는 것을 느끼시게 될 거기 때문에 그냥 한 발 내디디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